음.
바스켓맨. 왜 이렇게 못해졌어요? 어우, 고수 냄새. 와우.
맛있어. 맛있어. 아이고 배야. 내꺼.
손가락만 하는 것 같아.
귀여워. 양말 뭐야, 너무 귀여워. 주원이가 몇 번 기다려.
바로 아빠 편지 쓸까? 바로 아빠 편지 쓸까?
얘는 다리가 안 생기나 봐.
나도 찍어야지. 저게 신기해? 쟤네 원래 친해.
아니, 옛날엔 막 싸우잖아. 얘 다리가 없잖아.
그런데 엄청 친해졌어. 안 싸워, 안 싸워.
그런데?
이모, 이모? 밥 하나만 주는 건 너무 이상한 건데?
안 먹는데?
김치 한 장.
별로야.
고기 있어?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마누라 생일 축하합니다. Happy birthday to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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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, happy birthday to you. 가스 가스. 자, 우리 봄이 첫째 날이에요. 자, 마녀의 레시피. 어? 저길 봐. 언제 저런 게 생겼지? 이렇게 이게 낫지? 어? 저 봐라. 언제 저런 게 생겼지? 어? 저길 봐. 언제 저런 게 생겼지?
뭐가 설마인데.
<laughs> 거참 특이한 레스토랑이네. <laughs> 그래서 걱정을 자주 하는 사람은 더 큰 걱정에 시달리게 되고, 신경질적인 사람은 툭하면 버럭버럭 화를 내게 만들죠. 절망은 더 큰 절망으로, 외로움은 더 큰 외로움으로 변할 거예요. 이거 무슨 노래 가사 아니에요?
쇼미더머니.
<laughs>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없나?